한국군이 지상전의 흐름을 새롭게 바꾸는 기술을 내놓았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K9 자주포가 진화해 K9A, K9A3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무기들은 스스로 목표를 찾고 계산해 사격하는 지능형 전투 플랫폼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K9 자주포는 1999년 국내 기술로 개발되어 긴 사거리와 높은 명중률, 우수한 기동성을 갖춘 명품 장비입니다. 한국군이 1300여 문을 쓰고 있으며 전세계 1700여 대가 운용되고 있습니다. 폴란드, 인도, 노르웨이, 핀란드, 호주, 우크라이나 등 여러 나라에서 선택한 이유가 바로 그 성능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포병의 가치가 높아지며 K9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이미 개량형 K9A1이 실전에서 활약 중이며 이제 다음 단계인 K9A2가 등장합니다. K9A2는 가장 큰 특징이 완전 자동장전 기술입니다. 기존에는 병사들이 포탄을 직접 다뤘지만 K9A2에서는 기계식 장전장치가 모든 과정을 대신합니다. 새로운 단위 장약 기술로 같은 포탄을 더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사격 속도는 분당 6발에서 9발로 늘어났고 승무원도 5명에서 3명으로 줄어듭니다. 또 무인포대와 연동되면서 관측감지 통신 사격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체계가 구축됩니다. 하지만 진짜 미래전은 K9A3에서 시작됩니다. K9A3는 완전 무인 원격 운용이 가능한 AI 기반 자주포입니다. 2030년대 배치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드론과 위성, 각종 센서로부터 실시간 데이터를 받아 스스로 판단과 계산을 수행합니다. 정찰 드론이 적 탱크를 포착하면 좌표와 영상이 K9A3로 전달되고 K9A3는 바람과 지형, 거리, 적의 속도를 분석해 최적의 공격각을 스스로 결정합니다. 지휘관이 승인하면 장전부터 사격, 이동까지 자동으로 이어집니다. 사거리도 80km로 늘어나고 분당 10발 이상의 고속 사격이 가능합니다. 가장 혁신적인 점은 한 명의 지휘관이 K9A3 세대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기존 포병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변화입니다. 이런 기술은 아무 나라나 만들 수 없습니다. 포탄과 포신 기술, 정밀 센서, 통신, 탄도 계산, AI 분석 기술이 모두 일정 수준 이상이어야 합니다. 현재 이 수준을 실전형으로 구현한 나라는 미국, 이스라엘, 그리고 한국뿐입니다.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분단 상황에서 축적된 실전 데이터, 산악 지형에 맞춘 작전 경험, 그리고 강력한 산업 기반이 있습니다. K9A3 이후의 전장은 지금과 완전히 달라집니다. 포대에는 병사가 없고 드론이 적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며 AI가 탄도를 계산합니다. 사격 후 자동으로 진지 변경을 하며 반격을 피합니다. 인명피해는 최소화되고 전투 효율은 극대화됩니다. 한국군이 K9A2와 K9A3을 모두 갖추게 되면 한국의 억제력은 세계 최고 수준에 오르게 됩니다. 특히 산악 지형에 최적화된 자동 포대 체계는 다른 나라가 따라오기 어려운 기술 격차를 만듭니다. K9이 처음 등장했을 때도 세계는 놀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은 무기를 잘 만드는 나라를 넘어 미래 전쟁의 기준을 만드는 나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기술이 대한민국 국방력을 어떻게 끌어올릴지 지켜보겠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공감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응원이 힘이 됩니다.